네, 안녕하세요. 민트딸기 롤리팝 <clears throat> 미니러브 유나님도 있고요. 네, 제가 이번에는요 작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.
이거밖에 없어?
음. 음.
저장한만 마다.
통을 새로 살려 했는데 아직 못 사가지고 그냥.
저 먼저.
자, 일단은 따로 소개할게요. 이건 이렇게 했고, 일단 진짜 이상한 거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죠? 핫도그인데요. 이렇게 소스 이렇게 하려다가 망해가지고 일자로 냈네요. 네, 이건 고구마 케이크고요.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. 고구마 케이크예요. 그 천점으로 만들어서 갈라졌고요. 초창기 때 만들었던 거예요. 이거는 카레이고요. 이거는 그 불고기 덮밥인데요. 음, 안 보이시죠? 카레와 불고기 덮밥 세트예요. 그 다음은 이거 아이스크림 몰드 뜬 거 아이스크림이 완성된 거고요. 이거 케이크, 체리 무스 케이크예요. 진짜 잘 됐어요. 그리고 이거는 디아이와이 받은 건데 미니러브 유나님께서 주신 건데요. 네. 오뎅무침, 이거는 라면. 오뎅무침 잘 안 보였나? 오뎅무침 음, 라면이고요. 미사사 그릇을 사용했어요. 이거 케이크 세트. 이거는 미니러브 유나님 구독자 삼십 명 특집으로 만들었던 거고요. 이거는 과일 생크림 케이크 일이고요. 이거는 이예요. 아이고, 이거는 꿀이고요. 꿀. 이거는 돈가스 정식. 이거는 스테이크 정식이고요. 허니브레드 아몬드가 너무 커서 망한 거고요. 뚜루뚜 언니가 준 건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너무 예뻐가지고. 이거는 달치님 따라한 오렌지 무스 케이크입니다. 끝이고요. 다음에 다시 한번 할게요. 감사합니다.